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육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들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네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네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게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의 구원을 말씀을 하시는데 소돔과 사마리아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처럼 남유다도 남유다의 의로움 때문에, 잘남 때문에, 잘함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 얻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남유다의 죄악을 분명히 드러내시고 또 남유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셔서 남유다로 하여금 자신들을 의지하는 교만함을 버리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시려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이 잘나서 또 잘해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것으로도 우리는 지금도 착각을 하죠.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세상에서 가장 악하다고 손가락질하는 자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자들이고 오히려 그들보다도 더 악한 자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길을, 영생길을 걸어가게 된 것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유다 백성들처럼 교만해서 우리 자신을 자랑하고 또 우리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의 잘남 때문에, 잘함 때문에 구원받는다라는 헛된 생각을 멀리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아 마땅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오십삼 절부터 오십오 절에 보게 되니까 내가 그들의 사로잡힌 곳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구원을 받는데 소돔과 사마리아가 구원을 받을 때 같이 껴서 구원을 받는 거죠. 무슨 의미입니까? 남유다가 소돔보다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보다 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보다 오히려 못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돔이 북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을 때 이제 남유다가 거기에 껴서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남유다는 참으로 패역한, 배은망덕한, 범죄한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남유다는 어땠습니까? 교만해서 자신들은 의로운 존재라 자랑했었죠. 어, 소돔을 조롱하고 멸시했습니다. 이렇게 남유다는 자신들의 패역, 자신들이 패역한 죄인임을 깨닫지 못했고 그저 의로운 자들이라고 착각을 했었죠. 어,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남유다의 죄악을 어, 드러내시고 그 죄악에 대해서 형벌하십니다. 아람과 블레셋을 통해서 남유다를 형벌하세요. 그때서야 남유다는 자신들이 범죄한 자들이고 이방인 아람과 블레셋의 모욕을 당할 만큼 패역한 자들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남유다가 당한 공격은 애매하게 고난을 받은 것이 아니고 자신들이 범죄한 죄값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그때서야 이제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오십육 절부터 오십구 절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내가 교만하던 때에 내 아우 소돔을 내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범죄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섬기고 순종해야 되는 이 언약을 배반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은 이제 아, 의로운 자들이고 상받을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죠. 하나님이 아람 나라를 통해서 블레셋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그 죄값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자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밝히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이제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의지하는 배은망덕한 일을 행했으면서도 자신을 의롭게 여기고 다른 나라들을 조롱하고 정죄했었죠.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자신이 가장 잘하고 가장 의로운 자라고 우리 자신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는 다른 사람들보다 잘나고 잘하고 의로운 존재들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더 나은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인들이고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없이는 정결해질 수 없는 패역한 자들일 뿐이죠. 우리 자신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공로 없이는 영원히 멸망받을 죄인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인식하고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래야 겸손하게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돼요. 그래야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멸시하지 않고 어, 섬기고 존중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을 소돔과 어, 저 어, 사마리아보다도 나은 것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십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은 남유다와 똑같이 언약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어요. 육십 절부터 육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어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어요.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이 언약, 아브라함에게 세운 언약, 시내산에서 다시 화, 어, 확인한 언약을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죠. 그래서 패역한 남유다 백성들이지만 그들을 내어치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구원을 해 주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 패역한 남유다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셨죠. 소돔과 사마리아를 맞이하게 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때서야 남유다는 자신들이 얼마나 패역한 존재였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일꾼 삼아 주신 그 은혜를 깨달아 알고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했던 거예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임을, 남유다가 이 복된 은혜를 받은 것임을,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른 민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로 사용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남유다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악한 사탄의 종노릇 하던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원수였고 지옥 형벌 받아 마땅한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 은혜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이 은혜를 죄인들에게 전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되어 천국길 가고 하나님의 일꾼 되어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것, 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를 자랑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일꾼 삼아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이 복된 삶을 열심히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감사하게 하시고 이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 열심히 증거하는 복된 전도의 삶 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늘 증거하는 전도의 삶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